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여러분들 뉴스 기사 보시면요, 정당 지지율이 막 뭐 앞치락 뒤치락 저러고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은 이제 크게 정당 보면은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인데, 어느 때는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보다 한 15% 앞서고, 어떨 때는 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뭐 15% 앞으로고 뭐 이러잖아. 그럼 이거는 표본이 잘못됐냐? 그게 아니라 조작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작. 그러니까 어떤 조작 세력이 들어와서 평균값보다 좀 다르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게 조작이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 계속 여론조사를 해요. 리서치 기관에서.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일정 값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거든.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이 이기고 있으면은 국민의힘이 어느 정도 상승하고 있고 평균적으로 이 정도 이기고 이 격차가 조금씩 줄어들어. 왜? 임의의 수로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그런데 갑자기 더불어민주당이 민주당보다, 아니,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훨씬 더 앞서는 게 또 나오고, 좀 몇 시간 있으면 또 반대되는 것도 나오고, 갑자기 조국혁신당 나와가지고 또 저러고. 그럼 이런 거는요, 리서치를 할 때 조작하는 세력이 들어가 있다는 거야. 조작하는 세력이. 무슨 뭐 비례정당 표도 저쪽에서는 뭐 30%, 이쪽에서는 20% 뭐 위에 갔다 올라갔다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잖아. 이거는 조작 세력이에요. 그럼 뭐가 가장 핵심적인 거냐? 총선의 결과는 아무도 몰라. 그게 지지율이 핵심인데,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이 사전투표율이 높은 정당이 있을 거예요. 이번에 사전투표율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심판을 하겠다는 그 사람들이 꼭 투표를 통해서 하기 위해서 사전투표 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나는 표를 정한 사람들이 사전투표를 하는 거야. 그러니 사전투표율과 이번에 나올 거 4월 5일이죠. 그 다음에 4월 10일 날 본투표에서 하는 것과 그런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누군가는 통계에서 장난질하고 있다. 지금 4월달 되지도 않았죠. 본격적으로 선거 유세가 시작인데 앞으로의 유권자들에 대한 여론조사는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런데 계속 나오더라도 지금까지 계속 널뛰기 했죠. 누구는 이기고 누구는 지고. 그것도 하루 만에 바뀌는 게 아니라 한 3시간 있다가 다른 데에서는 이만큼 나오고, 한 4시간 있다가 또 나오고, 그 4시간 뒤에 5시간 있다가 또 뭐 나오고, 그런 식으로 엎치락 뒤치락 한다는 거는, 이거는, 그리고 그 격차가 10% 이상 난다는 거는 이거는 조작 세력이 들어가 있다. 자, 누가 이길 것 같냐 저한테 물어보시면요, 전 범민주계열이 200석 가져가고요, 국민의힘은 100석도 못 가져간다 봐요. 이번 선거는 그렇습니다. 이런 론이 왜 나오냐면은 조국 혁신당으로 문재인 세력들, 아 나는 민주당인데 이재명이 싫어요, 이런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잖아. 그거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정당인 저 더불어민주당 연합, 이 숫자를 합치시면요, 그거 합친 거 플러스 100에서 빼버리면 딱 저기 윤석열 지지율만큼 나와요. 윤석열 지지율 30%대잖아. 그러면은 30%대면은 이 민주당 범민주계열 60%인데 그러면은 200석 가져가죠, 더불어민주당이. 그리고 100석은 국민의힘이 가져가죠. 지금 제가 오늘 논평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라고 바로 볼 때, 아니 자꾸만 여론조사에서 리서치 기관에서 어느 때는 국민의힘이 이기고 어느 때는 더불어민주당이 이기는데 그 격차가 10%씩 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조작 세력이 들어가 있다. 근데 누가 조작이냐, 이거는 선거 결과를 보고 알아야 되는데, 현재 대통령 지지율을 보고 있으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30%대에 머물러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압도적으로 200석 나온다. 누가? 더불어민주당 혹은 범민주계열이. 전 그렇게 봐요. 대통령 지지율만큼 국민의힘은 의석수를 가져가는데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안 나오잖아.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